총을 왜 넣냐? 가방 좀 씨. 아니 무슨 가방 하나도 안 나오는 이런. 집 어딘가에 파밍하고 있을걸? 날래 나오라고. 저기 있다. 아, 쟤 나 봤냐 방금? 아우 씨. 아, 근데 애들 진짜 잘한다. 미쳤다 애들 시야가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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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 씨발. 아, 뒤였냐? 아우 씨. 하도 많으니까 주변에 사, 사플도 안돼. 기다려봐. 난 너랑 상대할 준비가 돼 있어. 까불지 마세요. 예, 저기요. 이 판 상위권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. 자기장도 나쁘지 않고요. 정면에 사람 하나. 어, 저한테 깝치다가 한 대 쳐고 바로 빼죠. <laughs> 저는 배그에서 정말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먼저 싸움 걸어놓고 내가 싸움 거, 싸, 싸우려면 나랑 안 싸우는 애들. 두 번째, 카구팔이나 엠투포로 몸샷 때리는 새끼들. 존나 싫어. 안 싸울게요. 약 없어요? <laughs> 아, 개빡친다 진짜. 아까 걔 아직도 있나 설마? 아까 나랑 싸우던 애 어디 갔뇨? 와리가리 그렇게 하는 거는 아, 좀 잘하는 사람 많은 거야. 검옷이 좀 많이 들었네 이 사람. 파밍 좀 먹겠습니다. 약간 검어충이었어요.
I like it. 아, 이 사람 드링크가 많이 없네. 근데 천천히 하자. 서클 붙었거든? 없네. 얘도 시체가 되어버렸네. 뭘 없노? 아, 따 말리스. 뭐야? 빼꼼하지 말라. 궁금하면 뒤지는 기야. 아, 이게 헤드가 아니라고? 왼쪽 둘. 어, 이 자리 안 좋다 나. 아, 자기장 밖에서 내 밑에 한 명 있고 저기 멀리 한 명 있고. 좋지 않아. 맘에 들지 않아. 서클이 굉장히 맘에 들지 않아. 가야 하는 길에 엄폐물이 너무 없어. 아, 이게 돌뒤 체크 안 된다. 아, 새끼 똥 누나 임마. 똥간에 앉아서 똥 싸고 있노 이 새끼. 으흐, 씨. 쟤가 왜 저쪽을 보고 있지? 여기 너무 불안한데 나는? 와, 좆될 뻔. 저 한 명 있지 몰라요. 확인.
이 판 혹시 일 등에 배팅하신 분 계십니까? 역배가 터졌습니다. 일 등 나이스. 어? 일 등 터, 일 등 했어? 누구, 누군데? 아니, 성익님? 와, 뭐야? <laughs> 아, 지렸다, 지렸다.
정수삼촌 쿠키 영상.
아, 씨발. 아, 씨. 아.
정수삼촌.